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침묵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텅 빈 방 안에서 홀로 차가운 밤 공기를 마주하며 우리는 문득 이런 질문을 던지곤 하죠. 하나님, 혹시 저를 잊으신 건 아니신가요? 간절했던 기도는 메아리가 되어 돌아오는 것만 같고 주변 친구들의 결혼 소식은 축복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밀려듭니다. 한국 사회에서 남자로 살아간다는 것, 특히 믿음 안에서 가정을 꿈꾸며 기다린다는 것은 때로 고립된 섬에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남몰래 흘린 눈물, 강해지려 애썼던 시간들, 그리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온 날들. 하지만 밤이 깊어지면 여전히 영혼은 묻습니다. 주님, 제 영혼이 온전히 안식할 수 있는 그 사람은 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어쩌면 당신은 과거의 아픈 이별 때문에 마음의 문을 닫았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너무 오래 기다린 나머지 이제는 기대조차 포기한 채 그저 앞만 보고 살아가기로 결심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걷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다만 조급함이나 외로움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 또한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남자를 위해 예비하신 돕는 배필을 보내주시는 과정에는 아주 특별하고 거룩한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연도 아니고 지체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영원한 창조주의 손길로 빚어지는 신성한 타이밍입니다. 이 기다림의 계절은 결코 형벌이 아니라 당신을 온전케 하시는 축복의 준비 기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신비로운 여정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당신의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이 있다면 이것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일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믿음의 고백으로 이 시간을 시작하길 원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을 깨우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며 좋아요를 눌러 이 은혜를 확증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주님, 그녀를 맞이할 수 있도록 저를 먼저 준비시켜 주시옵소서라고 짧게 기도문을 남겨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댓글이 아니라 하늘의 시간표에 당신의 믿음을 일치시키는 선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남자에게 평생의 동반자를 보내주시기 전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그 남자를 하나님 자신에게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여자도, 어떤 관계도, 심지어 그 어떤 약속도 창조주 안에서 온전해지지 않은 남자를 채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과정을 건너뛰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단순히 그녀를 준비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당신을 그녀에게 합당한 남자로 빚으십니다. 성경적인 만남은 단순한 끌림이나 조건의 맞춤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명의 결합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단순히 외로움을 달래줄 동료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함께 짊어질 동역자를 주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인격이 필요합니다. 통제가 아닌 헌신으로 이끄는 법을 배우고 충동이 아닌 계시로 사랑하는 법을 아는 남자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종종 당신을 고립시키십니다. 주변의 소음을 잠재우시고 견디기 힘든 고요함 속을 걷게 하시죠. 당신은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의심하겠지만 사실 주님은 당신 안에서 거룩한 일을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미숙함, 교만, 두려움, 정욕, 그리고 불안감을 깎아내는 영적인 수술 시간입니다. 이 침묵의 시간 동안 당신은 하나님의 음성을 밝히 듣는 법을 배웁니다. 그래야 훗날 주님께서 저 사람이 바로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다라고 속삭이실 때 그것이 감정이나 외로움의 산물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임을 단번에 알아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저 너무나 소중한 약속을 위해 완벽하게 연마되고 있을 뿐입니다. 성경 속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연을 맺어주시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이삭과 리브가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어머니 사라를 여의고 깊은 상실감의 계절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에 따르면 이삭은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를 찾으러 동분서주하지 않았습니다. 데이팅 앱을 뒤지거나 조건에 맞는 사람을 찾아 헤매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홀로 들판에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남자가 사랑을 쫓아다니기를 멈추고 하나님과 걷기 시작할 때 하늘은 그 사랑이 남자를 찾아오도록 정렬하기 시작합니다.
수백 마일 떨어진 곳에서 리브가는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삭의 기도를 알지 못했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이 맡은 일에 충실하며 순종의 삶을 살고 있었을 뿐입니다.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두 사람은 동일한 신성한 순간을 위해 함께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찾으러 갔을 때 그는 미모나 배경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품을 구했습니다. 나와 내 낙타들에게 물을 주는 여인이 주께서 정하신 자가 되게 하소서. 이것이 표징이었습니다. 섬기는 마음, 요청받지 않아도 기꺼이 베푸는 마음 말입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리브가가 나타났습니다. 단 1초도 빠르지 않았고 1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애씀이 아니라 항복을 요구합니다. 이삭은 고개를 들어 낙타떼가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녀를 뒤쫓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을 들었고 그녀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가 되셨을 때 당신의 눈을 들게 하실 것입니다. 그녀는 유혹이나 혼란이 아니라 평안과 확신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현대판 이삭이라고 할 수 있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30 초반의 믿음직한 청년 다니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고 신앙과 인격 모두 훌륭하다는 평을 들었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는 싱글로서의 외로움이 묵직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고 금식도 해보았으며 몇 번의 만남을 가져보려 노력도 했습니다. 하지만 번번이 문은 닫혔고 관계는 어긋났습니다. 어느 날 밤 다니엘은 차 안에서 하나님께 속삭였습니다. 주님, 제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침묵은 대답보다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하나님, 그녀를 보내주세요 라는 기도 대신 하나님, 저를 빚어주세요 라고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전념했습니다. 청소년들을 멘토링하고 정직을 기반으로 한 자신의 사업을 일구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충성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의 내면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은 평온해졌고 인내심은 깊어졌으며 더 이상 조급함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 아침 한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불꽃 같은 감정이 아니라 깊은 평강과 함께 말입니다. 그녀는 다니엘이 세우는데 동참했던 사역지에서 묵묵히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돋보이려 애쓰지 않았고 그저 신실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다니엘의 사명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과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훗날 다니엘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녀를 찾아낸 게 아니야. 어느 날 고개를 들어보니 그녀가 거기 있었을 뿐이야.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당신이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조종하려는 노력을 멈출 때 주님은 당신이 상상도 못할 방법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기다림의 시간을 주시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당신을 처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을 때 다가오는 인연은 축복이 아니라 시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만남은 당신의 사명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남자에게 사랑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유산, 레거시의 일부입니다. 성경 창세기 2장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기서 돕는 배필이라는 히브리어 에제르 케네그도, 에저 커네그도 는 단순히 부족함을 채워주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마주보며 대등하게 사명을 완수하는 조력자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자신의 이름과 정체성, 그리고 사명을 확실히 깨닫기 전까지는 하와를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아담이 무엇을 다스려야 하는지, 자신의 영역이 어디인지를 알았을 때 비로소 하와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덜 형성된 두 영혼을 합치지 않으십니다. 각자의 사명 안에서 온전하게 걷고 있는 두 사람을 연합시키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신의 기다림은 정체성을 형성하는 시간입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남자는 준비되었다는 기준을 경제적 성공이나 성취에 두곤 하지만 영적인 준비는 관리 능력, stewardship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손에 맡기신 작은 것들, 보이지 않는 일상, 그리고 그 고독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당신이 언약의 사랑을 감당할 그릇인지를 증명합니다. 많은 남자가 잠언 31장의 현숙한 여인을 꿈꾸지만 정작 자신은 정직과 일관성을 갖춘 잠언의 남자가 되기 위한 훈련은 소홀히 하곤 합니다. 끌림은 두 사람을 만나게 할 수 있지만 인격만이 그 두 사람을 함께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외로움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당신이 고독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치유되지 않은 외로움은 집착과 결핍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결핍은 남자로 하여금 단순한 화학적 끌림을 하나님의 언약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목마른 사람이 아무 물이나 마시듯 외로움에 지친 남자는 영원한 일치가 아닌 일시적인 위안에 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요함 속에서 치유받고 예배하는 법을 배운 남자는 결핍이 아닌 충만함 속에서 사랑을 시작하게 됩니다. 시편 37편 4절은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실 것이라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더 깊습니다. 당신이 여호와를 기뻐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소원 자체를 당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맞게 변화시키십니다. 주님과 깊이 동행할수록 당신이 꿈꾸는 배우자의 모습도 변할 것입니다. 외모나 조건이 아닌 가치관의 일치와 평안, 그리고 함께 바라볼 비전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한 사랑에는 감정을 조절하고 진실하게 소통하며 두려움 없이 서로를 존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훈련은 기다림의 학교에서만 배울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당신의 적이 아니라 스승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어디서 아파하는지, 당신의 믿음이 어디서 흔들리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그 상처를 가려줄 사람을 보내시기 전에 당신을 먼저 치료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야 그녀가 왔을 때 당신은 그녀를 상처를 가릴 반창고가 아닌 하나님의 축복으로 온전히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스도처럼 사랑할 수 있는 남자는 먼저 그리스도를 친밀하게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항복하는지, 어떻게 희생하는지, 어떻게 섬기는지를 주님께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과정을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당신을 단순히 연애하는 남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심장을 대변하는 남자로 준비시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미래의 아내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보여줄 사명을 가졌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더 이상 하나님, 언제 오나요? 라고 묻지 않게 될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 그녀가 왔을 때 제가 준비된 자이게 하소서 라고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아담은 하와가 없다는 사실조차 모를 정도로 자신의 사명에 몰입해 있었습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데려오셨을 때 아담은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는 비교하거나 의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알아봄은 노력이 아닌 계시에서 왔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남자 또한 억지로 뒤쫓거나 조종하거나 머리를 굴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혼란이 아닌 평강을, 혼돈이 아닌 확신을 가지고 당신의 삶에 들어올 것입니다. 잠언 19장 14절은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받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경건한 여인은 당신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준비되지 않은 손에 신성한 선물을 들려주지 않으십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모든 형제님에게 선포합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신성한 준비 과정 한복판에 있습니다. 하늘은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공사 중인 소리입니다. 하나님은 고요한 곳에서 당신을 빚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 아주 거룩한 것을 맡기려 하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뒤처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연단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지체됨은 당신을 보호하고 있으며 모든 닫힌 문은 가짜로부터 당신을 구원하고 있습니다. 응답되지 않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아들아, 나는 단순히 네 미래를 만드는 게 아니라 바로 너를 만들고 있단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기다림이 이토록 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여인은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비전을 함께 짊어질 사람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불안을 달래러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사명을 배가시키기 위해 올 것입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녀를 보낼 때 너는 의심하지 않을 것이다. 그녀가 나타날 때 그녀는 내가 내 안에 쌓아온 강인함을 알아볼 것이다. 다른 이들이 간과했던 내 가치를 그녀는 귀히 여길 것이며 내가 가진 기름 부으심의 무게를 존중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의 연합은 나의 타이밍이 완벽했음을 증명하는 간증이 될 것이다. 이 과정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미래의 아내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바로 그 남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내가 그 온전한 일을 이루게 하십시오. 아담에게 하와를, 이삭에게 리브가를, 룻에게 보아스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이야기를 정렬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눈을 드십시오. 당신의 들판에서 신실하게 머무십시오. 당신의 손은 사명으로 바쁘게 움직이고 당신의 마음은 순결함으로 지키며 당신의 눈은 하늘을 향해 고정하십시오. 머지않아 당신이 고개를 들었을 때 당신이 그토록 기도해온 응답이 당신을 향해 걸어오고 있을 것입니다. 그녀는 결코 늦지 않을 것이며 당신 또한 너무 빠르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발걸음을 일치시킬 것이고 두 사람 모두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로구나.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영혼에 닿았다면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걷고 싶다면 이 영상을 소중한 형제나 친구에게 공유하여 그들에게도 소망의 빛을 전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포기하려던 순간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길을 지키시고 당신의 가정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이 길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